대충 제 생일이라서 이번 여행의 선택권을 주겠다라는 내용의 대화입니다. 이번 여행은 비카 몰래 전부 제가 준비했습니다. 저 아무것도 모르고 따라가는 표정 좀 보세요. 어떤 표정을 보여줄지. 자, 이번 여행 이제 시작합니다. 달리고 달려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과연 저는 어떤 숙소를 예약했을까요? 참고로 아이 낳고 처음 외박, 아니 일박 이일로 여행을 왔습니다. 저는 사실 민박집에서 이불을 촤락 펴고 자는 걸 매우 좋아합니다. 제 스타일 숙소 갈까봐 계속 궁시렁대더니 숙소 보고 표정 밝은 거 보세요. <laughs> 여기는 그루브인이라는 카페 겸 숙소를 같이 운영하는 곳입니다. 맘 같아선 진짜 하고 싶은 대로 하려다가 에이, 같이 즐거우면 좋지 뭐 라는 마인드로 이렇게 숙소를 예약하고 왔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짜라라라짜 짜라라라. 네, 여기는 실내 자쿠지가 있는 객실로 평일 기준 일 박 십만 원에 예약했습니다. 아, 그리고 자쿠지는 맘대로 쓸 수 없고 따로 오만 원을 지불해야 사용 가능해요. 비카가 자쿠지 귀신으로서 제가 큰맘 먹고 배려 한번 해줬습니다. 이런 남편이 어딨냐. 잘해라 진짜로. 큰 거실 하나, 화장실 하나, 방 하나로 구성되어 있었고 아주 깔끔했어요. 뷰는 바다가 보이는 뷰로 아주 탁 트이고 좋았습니다. 저녁 여섯 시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제가 제일 원했던 거, 바베큐 파티 예약해서 장 보러 갈 거예요. 아이 출산 이후 일 년 가까이 밖에서 삼겹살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오늘 진짜 개 벼르고 왔습니다. 자, 이제 그럼 장 보러 가보실까요? 역시 여행 와서 장은 하나로마트죠. 숙소 근처에 하나로마트가 있어서 바로 달려왔습니다. 하나로마트 입성! 바로 고기부터 집으러 가는 파오의 등짝, 장바구니 들고 전투 모드 갑니다. 자, 우선 역시 삼겹살, 목살도 집을까 말까 <laughs> 고민하고 있네요. 결국 고민하다가 집었습니다.
고기 먹을 생각에 신나서 기분이가 주체가 안 되는 모양이었습니다. 기분이 많이 좋아 보이는 멍청이네요. 숙소로 복귀하는 그 짧은 십 분은 제겐 십 년 같았어요. 아, 배고파 죽겠네. 잠깐이지만 거제도의 바다 감상해 보시죠. 장작불 붙여주시는 동안 로맨틱한 연출도 한번 해봤어요. 해본 놈이 잘한다고 타이밍 못 맞춰서 갈굼당했습니다. 아, 참고로 야외 바베큐는 삼만 원 추가하면 불부터 자리 세팅까지 다 준비해 주십니다. 밥 먹기 전에 노을이 이뻐서 잠깐 구경하러 다녀왔어요. 사실 배고파서 집중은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거제도의 시골은 올 때마다 조용하니 기분이 참 좋습니다. 뉘엿뉘엿 지는 해와 바다는 정말 좋았어요. 참고로 저는 산보단 바다파입니다. 뭐 그렇다고요. 배가 고파서 집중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배고프다. 그만 걷자. 현기증 난단 말이야. 응? 아, 꿀팁 하나 드리자면 러시아 사람이 잠깐만 걷자 하면 도망치세요. 잠깐의 기준이 저희랑 달라요. 발바닥 불납니다. 자, 우선 컵라면 뒤졌다. 어? 삼겹살, 목살. 돼지는 잘 익혀 먹어야 하지만 이날은 진짜 바로 입에 넣고 싶었어요. 여기 보이스가 빠진 게 제일 아쉬운데 먹으면서 진짜 셰프빙의에서 신명나게 설명했거든요. 너무 아쉽네요. 진짜 혼을 쏟아냈었거든요. 삼겹살 비주얼 보세요. 영롱하지 않습니까? 네? 아, 제로 맥주를 먹었지만 청정 라거의 맛이 느껴졌어요. 삼겹살의 힘이랄까요? 참고로 그루브인 숙소에서 야외 바베큐장에는 웬만한 조리도구 및 양념장이 다 있습니다. 주인분이 채소쌈도 먹어보라고 주시더라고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여름엔 얼음도 주시니 이빨 깨지게 시원한 맥주도 가능합니다. 자, 기분 좋은 바보 같은 표정 좀 보세요. 정말 기분 좋게 배부르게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끄억. 오늘 하루는 이렇게 삼겹살 파티로 마무리했습니다. 내일은 근처에 이쁜 카페들이 많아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잠 때리고 내일 뵐게요. Bye. 굿모닝입니다.
여기 숙소 그루브인에 숙박을 하게 되시면 조식이 제공됩니다. 조식 플레이트와 아메리카노 두 잔이 제공되며 삼만 원에 육박하는 조식이 제공되는 게 숙박비 생각하면 가성비가 너무 야무졌어요. 메뉴 변경도 가능하지만 추가금이 발생하는 건 결제해 주셔야 합니다. 야무지게 아침도 먹었으니 또 야무지게 디저트 먹으러 가볼까요? 거제도의 장점 중 하나는 유명 관광지나 카페들이 대부분 해안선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운전하거나 목적지까지 가는데 창밖만 봐도 지루하지 않더라고요. 운전 초보자들은 물론 굴곡진 길이 계속 이어져서 운전이 쉽진 않습니다. 네, 왕초보 운전자로서 창밖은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하하. 집중. 꿀팁! 차멀미 하시는 분은 멀미약 꼭 드세요. 기생충 송강호 씨처럼 코너링이 훌륭해도 멀미는 피할 수 없을 거예요. 자, 카페 도착! 여기는 모리힐스라는 카페고 규모가 굉장히 컸습니다. 여기는 베이커리 종류도 다양하고 음료 종류도 다양해서 눈도 같이 즐거웠어요. 가격대는 좀 있는 편이지만 뭐 아시다시피 해안선 상권은 눈으로 먹는다고 하잖아요. 어서 골라서 한번 나가볼까요? 아침을 알차게 먹었더니 배가 별로 안 고파서 빵이 그렇게 땡기진 않았지만 초코빵은 못 참지. 짜란! 초코 크루아상과 아이스 카페라테, 카푸치노를 주문했습니다. 날이 흐려서 좀 아쉬웠지만 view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어딜 가던 바다를 보고 있으면 기분이 참 좋아지는 것 같아요. 우리 비카 입에 묻히고 아주 야무지게 먹었네. 난 기분이 좋으면 이렇게 춤을 추지. 짜스. 다음 여행을 위해 이제 우리들의 게임 가위바위보를 해야겠죠? 가위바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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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BABO. 본인이 질 것 같으면 꼭 삼세판을 하자고 하더라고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또 너야? 난 언제 이겨? 내가 이기면 그때는 인정사정 볼 거 없이 진짜로 하고 싶은 거 다 한다. 앞으로 영상의 마무리는 비카의 한국어 한마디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한국어는
다음에 만나요.